오랜만에 휴게소 음식. 아우, 좀 어두워가지고 얼굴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? 머리. 오뎅. 참고로 지금 정차 중입니다. 휴게소에서 정차 중이고 있으니 안전벨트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의 그 점심밥 공짜. 이거 하나 먹으면 아주 든든해요. 오뎅 국물 리필해온 거. 이제 오뎅의 계절이 돌아온 거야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머스타드 뿌려달라 할걸. 맛있어. 칼도 맛있어. 오늘의 TMI. 제가 요새 <laughs> 자주 쓰는 립밤입니다. 요 알로에 정말 물건이에요. 입술이 정말 심각한 가뭄이 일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. 저는 바세린보다 훨씬 추천드립니다. 또 뭐하지? 저희 매니저님, 팀장님이 캐나다 그 과자 메이플 쿠키래요. 선물해 주셨는데 너무 맛있잖아요. 자면서 먹어요. 자면서. 또 자랑할 게 뭐 있지? <laughs> 생각나지 않습니다. 우선은 제가 저녁을 이렇게 먹고 백석대로 날아갈 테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세요. 먼저 오신 우리 힌즈분들, 이건 뭐지? 힌즈분들, 아유, 이렇게, 네, 힌즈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이거 하나 다 먹을 거예요. 다 먹고 힘차게 노래하러 가볼게요. 힘봐!